부처님께서는 인생에서 위기가 닥쳤을 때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깊고 자비로운 말씀으로 일러주셨습니다. 삶의 위기란 어느 날 갑자기 예고 없이 문을 두드리고 들어옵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 어떤 고통도 절망도 어둠도 머물지 않으며 반드시 지나간다는 위대한 진리를 기억하라고요. 그 위대한 진리, 첫 번째 무상의 진리. 모든 것은 일어나고 머무르고 사라진다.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겪는 고통, 슬픔, 위기조차 영원하지 않다는 사실을 늘 강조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제행무상, 곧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한다는 진리입니다. 아침이 오면 밤은 물러나고 겨울이 오면 낙엽은 떨어지고 기쁨이 사라지면 슬픔이 찾아오듯 세상에 고정된 것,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 이것이 곧 우리 삶의 법칙입니다. 지금 당장 우리가 겪는 고통, 마음속을 무겁게 짓누르는 그 괴로움 역시 영원히 이어지지 않습니다. 바람처럼 스쳐가고 파도처럼 일렁이다가 결국은 조용히 가라앉습니다. 우리는 종종 지금 겪는 고통이 마치 내 인생의 전부인 것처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대여, 지금의 고통은 하늘을 덮은 구름에 불과하니 결국은 사라지고 맑은 하늘이 드러나리라. 무상의 진리를 마음에 새기면 우리는 순간순간에 흔들리지 않고 더 넓은 시간의 흐름 안에서 스스로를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명심하세요. 당신의 고통이 지금은 커 보일지 몰라도 그것이 당신 존재 전체를 정의하지 않습니다. 슬픔도 좌절도 실패도 결코 영원하지 않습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 짧은 문장을 부처님 마음으로 되뇌어 보세요. 그 순간 당신의 내면에 고요한 등불이 하나 켜질 것입니다. 둘째, 사성제의 첫 번째 진리, 고는 삶의 일부이다. 부처님께서는 처음으로 깨달음을 설하실 때 삶은 고통이다 라는 가르침부터 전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피할 수 없는 진리의 출발점입니다. 몸은 병들고 늙어가고 사랑하는 이와는 이별하고 원하지 않는 일을 겪으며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해 괴로움을 느낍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 삶에서 마주하게 되는 고성제, 즉 삶의 진실된 고통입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거기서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그 고통에는 반드시 원인이 있고 그 원인을 알아차려 멈추면 고통으로부터 벗어날 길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즉, 위기는 단지 나를 무너뜨리기 위한 고난이 아니라 나를 더 깊이 깨우고 더 강하게 만들어주는 내면의 수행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고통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 고통을 껴안고 바라보면 그 안에서 벗어날 길이 열린다. 지금의 위기를 고통 그 자체로만 받아들이기보다 그 안에 담긴 원인과 메시지를 이해하려는 마음이 우리 삶을 바꾸는 열쇠가 됩니다. 셋째, 집착을 내려놓는 연습. 모든 괴로움은 집착에서 비롯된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괴로움의 뿌리를 탐진, 치, 즉 욕망, 분노, 어리석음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내가 원하는 대로 되어야 한다는 집착이 있습니다. 왜 나만 이런 일을 겪는가? 왜 이 일은 내 뜻대로 되지 않는가? 왜 그는 나를 이해해 주지 않는가? 이러한 마음은 우리를 더욱 깊은 고통 속으로 이끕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놓아버리면 편안해지고 내려놓으면 자유로워진다. 지금 내가 붙잡고 있는 것이 진짜 필요한 것인지 아니면 습관처럼 움켜쥔 불안인지 잠시 멈추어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집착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무언가를 포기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 마음을 해방시키는 첫걸음입니다. 그럴 수도 있구나. 이 말 한마디로도 마음은 훨씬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넷째, 업과 의도의 중요성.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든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마음이 먼저이고 마음이 주인이며 마음이 모든 것을 이끈다. 우리가 경험하는 현실은 어쩌면 외부의 환경보다 내 마음의 해석과 태도에 따라 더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같은 일을 겪더라도 어떤 이는 분노에 휩싸이고 어떤 이는 성장의 기회로 삼습니다. 이것이 바로 업의 원리입니다. 내가 품은 생각과 말, 행동이 곧 나의 미래를 만드는 씨앗이 됩니다. 그래서 위기의 순간일수록 어떤 생각을 품는가가 중요합니다. 절망이 아닌 희망을, 분노가 아닌 자비를 품으면 그 순간부터 새로운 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다섯 번째, 호흡 속에 깃든 평화. 지금 이 순간 숨을 바라보라. 위기가 닥치면 마음은 미래에 대한 불안과 과거에 대한 후회로 흔들립니다. 그럴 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과거에 머무르지 말고 미래를 걱정하지 말라. 오직 지금 이 순간만이 참된 삶이다. 지금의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한 첫걸음은 지금에 깨어있는 것입니다. 그 가장 쉬운 길이 바로 호흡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들이마시는 숨, 내쉬는 숨, 그 단순한 흐름 속에서 복잡한 마음은 천천히 가라앉습니다. 1분 명상 실천법. 등을 곧게 세우고 조용히 앉습니다. 눈을 감고 숨을 천천히 들이마십니다. 그리고 조용히 내쉽니다. 단지 그 호흡을 바라보며 지금 여기에 머뭅니다. 이 짧은 명상만으로도 당신의 마음은 다시 중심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팔정도의 실천. 바른 생각과 바른 말, 바른 행동을 하라. 위기의 순간일수록 우리는 화를 내고 원망하며 잘못된 선택을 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그럴수록 팔정도의 길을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정견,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지혜. 정사유, 바른 방향의 생각. 정어, 해치지 않는 말. 정업, 선한 행동. 정명, 바른 삶의 방식. 정정진, 게으름 없는 노력. 정념, 깨어있는 마음. 정정, 고요하고 맑은 집중. 팔정도의 길은 단지 수행자의 길이 아니라 위기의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는 삶의 중심축입니다. 작은 것부터 실천해 보세요. 오늘 하루 한마디라도 더 따뜻하게 말하기. 누군가에게 조용히 미소 지어주기. 그것이 곧 어둠 속에 켜는 작은 등불이 됩니다. 일곱 번째, 고통 속에서도 타인을 위한 마음을 내는 힘.
자비와 연민으로 마음을 채워라. 위기의 순간 우리는 쉽게 자신만의 고통에 갇히게 됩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난 걸까? 왜 아무도 나를 이해해주지 않는 걸까? 세상은 나를 향해 등을 돌린 것 같고 모든 것이 적이 되어버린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그럴 때일수록 타인을 위한 자비심을 내라고 하셨습니다. 고통 속에서조차 자비를 잃지 않는 자는 이미 해탈의 길에 들어선 자이다. 내가 괴로움을 느낄 때 나보다 더 어려운 누군가를 위해 조용히 기도해 보세요. 이 세상에 나보다 더 아픈 이들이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이 괴로움이 모든 중생의 고통을 덜어주는데 작은 도움이 되기를. 이러한 메타 명상은 마음속 깊이 움츠려 있던 분노와 원망을 따뜻한 연민으로 녹여줍니다. 참된 자비는 내가 여유로울 때만 가능한 것이 아니라 고통 속에서도 내면에서 피어나는 깨달음의 꽃입니다. 내가 상처받았기에 타인의 아픔도 진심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비는 약함이 아니라 위기의 순간에도 무너지지 않는 강한 마음의 힘입니다. 여덟 번째, 인과의 법칙과 고요한 기다림의 지혜. 인연을 믿고 기다릴 줄 알아라. 우리는 때로 왜 이런 고통이 내게 왔는지 알지 못합니다. 예상하지 못한 상실, 실패, 배신, 설명할 수 없는 위기의 상황은 깊은 혼란과 분노를 불러옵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생겨나고 인연이 다하면 사라지느니라. 지금의 고통은 나의 과거 행동이나 말, 혹은 마음의 결과일 수도 있고, 혹은 세상의 흐름 속에서 마주한 자연스러운 인과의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인연을 원망하거나 거부하기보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태도입니다. 그리고 이 말도 함께 전하셨습니다. 선한 인연을 짓는 자는 머지않아 반드시 그 꽃을 보리라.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일이 어떤 인연으로 생겨난 것이든 그 인연의 자비와 이해, 성찰을 더하면 그 고통은 결국 지혜의 열매로 되돌아옵니다. 고요한 기다림 속에서 작은 선을 쌓는 일을 멈추지 마세요. 오늘의 작은 인내, 작은 선행, 작은 자각이 미래의 나를 더 평화롭게 이끌 것입니다. 부처님의 마지막 말씀, 스스로를 등불로 삼아라.
부처님께서는 입멸하시기 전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스스로를 등불로 삼고 진리를 등불로 삼아라. 위기의 순간 아무도 나를 이해해주지 않는 것 같고 어디에도 빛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수록 자신의 내면에 귀 기울이십시오. 부처님은 외부의 의지처가 아니라 내 안의 지혜와 자각을 믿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대 안에 이미 길이 있고 그 길 위에 이미 빛이 있느니라. 스스로를 등불로 삼는다는 것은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도 나의 작은 지혜, 나의 작은 자비, 나의 작은 믿음을 꺼뜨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 등불이 희미해도 괜찮습니다. 그 작은 불빛 하나가 어두운 길에서 당신을 이끌어줄 것이며 그 빛은 어느 순간 다른 이의 길도 함께 밝히게 될 것입니다. 숨을 바라보고 마음을 비우며 자비를 품고 기다리면 어둠은 반드시 걷히리라.